어, 안산병원에서 레지던트 할 시절에 어떤 교수님께서 저에게 학문의 구조를 그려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당시 술로 쩔어있던 레지던트 생활 속에서 대장항문에 대한 첫 꿈을 그리게 됐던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후 복강경 어, 대장 수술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이게 기존에 하고 있던 외과 수술을 벗어난 새로운 것을 개척하는 것이 어, 우리의 할 바가 아닌가 큰 도전이 됐습니다. 그 후로 어, 대장 항문외과를 제가 선택을 하고 교수님을 본받아서 열심히 노력을 해왔는데 어느 순간 저는 복강경이나 로봇 수술에서의 어, 대가는 되지 못했는데 지금은 대장 내시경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에 집중한 나머지 너무 멀리까지 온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인생에 있어서 대장 항문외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중요한 어, 모티브가 됐고 늘 존경하고 어, 기술적인 측면, 학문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인품과 가르침에서 늘 마음에 어, 든든한 버팀목으로 어, 저에게 있어주신 스승님이신 어, 김선한 교수님의 퇴임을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큰 가르침으로 인생에 어, 뵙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